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장을 담근 지 50일이 지나서 간장을 갈라볼게요. 먼저 물 4컵에 소금 1컵을 넣고 항아리를 덮을 양의 다시마를 넣고 한 2분 정도 이렇게 좀 팔팔 끓여주세요. 원래 다시마에 소금기가 있어서 소금 한 컵만 넣어도 물이 굉장히 짜답니다. 50일째 되는 간장 한번 볼게요. 꽃이 참 예쁘게 피었네요. 이렇게 지금 보면은 어설프지만 이게 한 달, 두 달 햇빛 아래서 정말 맛있게 익어간답니다. 저도 콩알메주는 처음 담가봐요. 씨간장 한 컵만 넣을게요. 요즘 된장 가를 때 고추씨 메주가루 많이 넣으시던데 전 사양합니다. 메주가루는 텁텁하고 고추씨는 된장 고유의 구수함을 죽이죠. 끓여놓은 다시마물 대충 버무리시면 됩니다. 약간 묽다 싶어야 좋아요. 장 가를 때 제발 아무것도 넣지 마세요. 자칫 싱거우면 맛이 변합니다. 날이 선선해지면 그때 콩을 넣어서 짜지 않게 맛있게 만드시면 돼요. 소독이 된 항아리에 다시마로 덮어주시고요. 위에 바다소금으로 마무리하세요. 그리고 가을에 다시 봐요. 된장. 천으로 보자기로 덮고 뚜껑으로 덮어주시면 햇빛 아래서 맛있게 익어갑니다. 체에 걸러주시고요. 씨간장이 있으시면 조금 희석해주세요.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항아리 사실 때 반질거리는 항아리는 피하세요. 유약을 너무 발라 숨을 못 쉬어요. 천 덮고 뚜껑 닫아주시면 끝! 이 된장은 작년 가을에 만들어 놓은 된장이에요. 방금 건진 된장도 가을에 다시 콩을 추가해서 짜지 않게 맛있게 담글 거예요. 정말 맛있게 잘 익었어요. 그러니까 제발 장가를 때 아무것도 넣지 마세요. 부탁이에요.